네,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칩스앤미디어에 대한 분석 영상을 준비했고요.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4포인트 정도 오늘 조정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장대 양봉을 켜내면서 52주 신고가를 달성해줬습니다. 기존에 많이 올랐던 탓에 지금 차익 실현 매물이 장중에 소폭 나오는 걸로 보이고요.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조정은 살짝 쉬어가는 구간, 앞전에 이렇게 조정을 한번 줬던 구간이죠. 똑같이 반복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건전한 조정이라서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신고가 달성한 이후에 대응 전략에 대해 본 영상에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칩스앤미디어 종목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해야 될지 확인해 볼 건데요. 기술적 분석에 앞서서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테마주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반도체 하면 삼성, 삼성하면 갤럭시폰이죠. 갤럭시 24에 on-device AI를 탑재한다고 합니다. 거기에 따른 관련주들이 꽃길을 걷고 있다 해서 제주반도체, 그리고 심텍, 태성, 그리고 칩스앤미디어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 on-device AI는 차세대 메모리인데 기존에 클라우드에서 제약을 벗어나고 스마트폰, 노트북과 같은 휴대하기 편한 단말기에 자체적으로 AI 인공지능을 탑재한 거를 on-device AI라고 합니다. 거기에 대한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칩스앤미디어가 상승하는 흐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AI 반도체를 선도한다 머리말 기사 확인할 수 있는데, SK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CES에서 기존의 고대역폭 메모리 그리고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를 해서 CXL 등 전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체험형 전시이기 때문에 자사의 경쟁력 있는 신모델을 대거 공개할 예정이고요. CES는 미국에 매년 열리는 건데 올해 1월 9일부터 열립니다. 요즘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거기에 관련 종목도 마찬가지 칩스앤미디어 반도체 테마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마찬가지 CX 테마주에도 부각이 됩니다. 네, 다음 기사 내용 보시면 CXL 관련 내용인데요. 대체 뭐길래? 자, 시장의 주도를 갖고 있는 국내 시장 삼성 SK에 대한 내용인데요. 주된 기능으로 D램의 확장성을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CXL이 최근 메모리 업계 새로운 먹거리로 급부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기존의 고대 역폭 메모리는 SK 하이닉스가 주도를 하고 있는 반면에 CXL 이 차세대의 먹거리는 삼성전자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XL 하면 삼성전자고 삼성전자 하면 갤럭시, 거기에 따른 메모리 on-device AI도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칩스앤미디어가 관련 테마로 부각됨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는 9월부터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CES 2024 거기에 따른 박람회가 열리면서 관련 종목들 또 움직임이 있을 예정이라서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칩스앤미디어 이렇게 살펴봤고요. 지금 눌림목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앞전에도 상승하기 전에 눌림목 구간이 있었습니다. 한번 눌림목 주고 상승을 주고 다시 눌림목 이후에 상승, 횡보와 눌림목을 반복했죠. 지금도 살짝 박스권을 그린 이후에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가 나와줬어요. 그래서 지금 위에 꼬리를 달았고 그리고 더 이상 하락을 멈추는 상태죠.
장중에 이렇게 위에 꼬리를 다는 음봉이 나온다는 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악재가 터져서 크게 하락하거나 아니면 고점 부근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진 건 아닙니다. 거래량이 없고 일부 소액 투자자분들이 차익 실현했는 걸로 지금 풀이가 되기 때문에 크게 악재가 있어 떨어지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만약에 여기서 거래량이 이렇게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위아래를 꼬리를 단 20%씩 위아래를 움직이는 등락폭을 보여줬다면 이거는 세력들이 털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해당 흐름은 지금 그동안 고점을 뚫어주는 이 박스권을 만들어줬고 지금 살짝 이 N자형으로 쉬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조정을 잘 견뎌내고 새로운 박스권을 만든 다음에 앞전에 이 모습처럼 이렇게 단계별로 다시 한 번 더 새로운 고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이거 3만원은 무조건 간다라고도 말씀드렸었거든요. 멈추지 않고 올해 첫날부터 다시 한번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기존의 고점인 35,000원에 조금 안 되는 34,900원 부분을 충분히 돌파해준 흐름이 금주 안에 나올 것이라 관측이 되고, 해당 고가를 돌파할 시에 충분히 4만원대 이상 그리고 5만원대도 올 1분기 안에 달성 전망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는 대로 제가 정확히 이틀 전이죠. 1월 2일 새해 첫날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 금주 안에 무조건 35,000원 뚫는다라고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돌파했습니다. 자, 이제 4만원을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인 거죠. 이틀 만에 정확하게 맞췄어요. 여러분들 좋아요가 10개밖에 안 됩니다. 예, 손가락 하나 누르는 게 어렵습니까? 예, 구독 하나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영상만 이렇게 켜드리는 것도 아니고 종목 문자로도 발송해드리죠. 문자로도 제가 미리미리 공유를 해드립니다. 딱 오르기 전에 이 N자형 파동이 만들어지기 전에 타점을 정확하게 공유를 해드리죠. 자, 지금 보시는 게 문자마다 저희 선생이 직접 발송해드리는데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확대 한번 해드리면, 자, 칩스앤미디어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써드렸죠. 18,000원 200원에 언제 보냈냐? 10월 30일경에 이때 발송해드렸고 위에 보신 번호랑 동일하고요. 전체 발송수 100분에게 단체 발송해드렸습니다. 재료까지 써드리기 때문에 제가 이거 왜 추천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오르는지는 또 방송에 또 참고해드리는 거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동일하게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차트 다시 돌아가 보면, 자, 이날 부분이죠. 자, 이렇게 화살표 떴던 이날 단기간에 세 번의 화살표가 연달아 떴습니다. 그리고 신호가 이게 떠요. 이 가격보다 좀 1,000원 더 비싸게 제가 18,000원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행여나 갑자기 뛰어올라서 못 살까봐, 그래서 요 정도 매수 가능하다 딱 밴드가 잡아드렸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급등 나왔고 목표가 3만원 정확하게 돌파해주면서 지금 곧 4만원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저점 구간 터치가 가능하고요. 거기에 따른 타점 공략 여러분 대신 제가 발굴해드리는 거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바쁘시죠? 시간도 많이 없으실 겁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시간도 쪼개서 핵심만 넘겨보실 텐데 집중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는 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기 수익 종목으로 대응을 해드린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었고 앞으로 2차 종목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이 망치형 캔들, 특히 역망치형 캔들 이렇게 나왔어요. 당분간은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차익 실현 매물들 목표가 지금 돌파한 37,900원 아닙니까? 여기서 2,000원만 더 올라가면 40,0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소화시키는 구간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주는 조정이 조금 이어질 가능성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나올 캔들은 이렇게 도지형 캔들, 위아래로 흔들어주면서 하락과 상승이 멈추는 캔들, 그리고 거래량도 점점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해야 다음 주에 다시 한 번 더 양봉이 터져나오면서 주가가 오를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 거고, 지금 이 자리는 일주일 내내 빨간불 켜면서 올랐기 때문에 일부 던지는 거죠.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연초에 이제 현금 확보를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구간입니다. 그럼 신규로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전 고점이 됐던 부분, 3만원 초반대, 이 종목은 3만원 초반대에 3초에 내려오시면 매수를 해보시는 관점도 있습니다. 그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새해 선물 하나 간단하게 약소하지만 무료로 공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2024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신년 투자 전략에 대해서 요점만 간단하게 보고 드리겠습니다. 새해는 청룡의 해입니다. 이 용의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계좌 그리고 저희 선생의 종목 추천 종목들도 바닥을 기는 게 아닌 상승하는, 급등하는 새해가 되는 기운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요. 꼭 필요한 내용 3분만 집중해주세요. 3분이면 여러분들의 진짜 확실한 종목들 1분기에 무조건 공략해서 선점의 기회 발송해드리고, 이것만 제대로 잡으셔도 계좌 역전, 인생 역전 가능합니다. 자, 최소한 개미털기 안 당하고 급등하기 전에 매수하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해드릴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반도체 기업이죠. 이름 그대로입니다. 반도체 테마 종목이고요. 두 달 만에 300% 수익 중입니다. 자, 엄청난 대폭풍 랠리를 키고 있죠. 작년 연말에 이렇게 화살표 신호에 맞춰서 이 세력들이 매수하는 타점, 누가 매수하느냐? 세력들이 매수하는 타점이에요. 이 신호에 맞춰서 제가 발송해드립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엄청나게 올랐죠. 예, 보신 그대로입니다. 자, 5,000원도 안 한 기업이 지금 2만원까지 지금 4배나 올랐죠. 300% 지금 현재 수익 중이고 아직도 홀딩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제 신호 따라오시면 되고요. 자, 다음 로봇 테마주, 이름 그대로 두산 로봇 관련 기업입니다. 이렇게 신규 상장하고 조정을 줬었죠. 예, V자로 크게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심 섹터라 해가지고 이렇게 대응 전략 문자로 요약해서 보내드립니다. 왜 이게 오를 수밖에 없는 모멘텀인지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딱 요약해서 간단하게 5줄에서 6줄로 소견을 발송해드리고 50분 일괄적으로 이렇게 미리 발송해드렸어요. 11월 20일경에. 지금도 대응 잘 따라오고 계시고 목표가 10만원이 돌파했죠. 이 종목 목표가 더 상회할 예정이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되고, 자, 칩스앤미디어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반도체 테마 종목이에요. 400% 폭등했죠.
자, 이미 이렇게 올랐다 해서 지금 사는 게 아니라, 자, 온디바이스 테마 종목들 공략해서 이렇게 발송해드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참 쉽죠. 제가 쉽게 쉽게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드리고자 준비했고, 자, 삼성 CXL 앞서 말씀드린 CES 차세대 모델을 전시하죠. 거기에 대한 관련주로 부각된 네오셈이 한 달 만에 추천일 기준입니다. 제가 지난 12월 8일경에 추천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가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뜬 거 보고 단기 수익 종목으로 4,200원 매수가 이렇게 문자 잡아드렸습니다. 57분이 저에게 회신을 주셔가지고 제가 문자 드렸고, 테마주 외국인 기관 매집 종목이다, 긍정적인 모멘텀이 있다 라고 보여드렸는데 정확하게 추천일 이후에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을 해줬죠. 대시세를 바로 주는 이 구간 제가 여러분 대신 잡아드리는 거니까 핵심만 받아가세요. 핵심만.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위에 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겼는데 행여나 문자 안 오는 거 아닌가 누락되는 경우 없습니다. 자, 제가 번호는 다 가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구독자, 전 여러분들 이름도 모르고 투자금도 모르고 어떤 종목을 보유한지 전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회신을 드리죠. 그래서 문자 주셨던 분들 제가 단체로 이렇게 문자를 넣어드리는 부분이고요. 실제로 보내드리는 걸 제가 인증해드리는 거예요. 의심하는 분들이 많고 요즘에는 또 확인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짜로 문자 보냈는데 문자 안 오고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문자 드리는 거예요. 그냥 문자만 간단하게 드려요. 저도 이거 촬영한다 바쁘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오랜 시간을 제가 더 보내고 싶어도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자만 드리는 거니까 영상 보시면서 이 전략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신 부분 제가 면밀하게 분석해서 확실한 자리에서 수익 날 수 있게끔 체킹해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